이게 코인베이스 나스닥 상장을 물어보시니까, 네, 코인베이스의 나스닥 상장은 호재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이게 금융권에, 그러니까 원래 코인, 지금 코인판 있잖아. cryptocurrency라고 하죠. Cryptocurrency. 뭐 그러니까 암호화폐 판때기 뭐 이렇게 보면 되는데, 이 암호화폐 판때기에, 예, 이 약간 숲속의 늑대 같은 느낌이었어. 예, 야생의 늑대, 야생의 느낌이었다가 여기서 갑자기 코인베이스라는, 네, 전 세계에서 가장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미국의 최대 거래소거든요. 네, 이 코인베이스가, 네, 코베가 나스닥 상장을 해. 무슨 말이에요? 제도권 금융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냐면, 이 이유가 뭔가를 좀 생각을 해보면, 요즘에 달러 존나 찍었죠? 유로 존나 찍었죠? 뭐야, 원화도 존내 찍었어. 엔화 뭐 거의 이 새끼 미친 새끼들인가 싶을 정도로 찍었어. 뭐 위안화도 존내 찍었어. 이거 다 코로나라고 힘들다고, 네, 미국이 돈 찍는 거 보고 자기들도 질 수 없으니까 다들 돈을 존내 찍었단 말이에요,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달러도 약해졌지만 일단 돈들이 너무 많아. 달러 약세가 올 거고 다들 돈이 많아요, 지금. 우리는 없어, 사실. 씨발, 우리는 왜 없지? 아무튼 다들 돈이 많아지니까 그 돈이 가상화폐로 이게 나는 좀 그렇다고 생각해. 사람들은, 예, 돈을 그러니까 뭐 지원금 나오고 하는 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돈 찍어서 가상화폐로 돈이 몰렸다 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, 나는 조금 말이 좀 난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것 같거든요. 코로나 때문에 돈 찍어서 가상화폐로 돈이 몰린 게 아니고, 예, 돈을 찍어내야 해서 인플레이션을 막으려고 가상화폐 붐을 세력이 일으켰다, 이렇게 생각해요. 이게 돈 찍은 만큼의 인플레이션이 발생을 하는데 그 인플레이션을 막으려면 어딘가 다른 돈을 담을 통이 필요한 거잖아. 근데 그 돈을 담을 통이 가상화폐 시장이었던 거지.
그래서 코로나 때 박살 나는 거를 막 일부러 붐을 일으켜서 가상화폐 그때 당시에 아마 이미 미국 기관들이나 막 그런, 예? 세력들은 다 매집했을 거야. 그때 가상화폐 다 곤두박질 쳐서 비트코인 300만 원 가고 막 작살 났을 때 그때 다 샀을 거야 막. 그러고 지금 비트코인 얼마예요? 한국 거래소에서 지금 8,100만 원에 거래되고 있죠. 그래서 사람들은 대부분 이제 코로나 때문에 돈 찍어서 돈이 많아지니까 가상화폐로 돈이 몰렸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몰린 게 아니고 돈을 찍어야 돼서 인플레이션을 좀 완충하고자 세력들이 가상화폐 붐을 일으켰다. 네. 그러면은 대충 뭐 돈을 계속 찍어내는 동안에는 가상화폐 시장은 안전하다. 네. 돈 찍는 동안, 네, 가상화폐 안전. 이거를 필두로 이제 가는 건데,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드는 생각은 솔직히 그냥 올해 2월달, 근데 올해 2월, 3월, 요 2월에서 2월 말, 네, 2월 달에는 네, 비트코인 1억 정도는 가능하겠다 생각했었는데 상승세가 안 멈추더라고. 2월 9일 네, 머스크빔, 네, 머스크빔 필두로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. 머스크빔 같이 기업들이 이 암호화폐를 자신들의 어떤 그 자산으로 편입을 시키고 하는 게 계속 된다고 한다면 네, 한 5억까지는 일단 가능하겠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비트코인 한 개가. 네, 비트코인 한 개가. 그냥 그 정도까지는 생각을 해봤고 그 이후의 일은 나도 잘 모르겠어. 근데 내 생각에 올해 안에 일단 무조건 1억은 넘길 것 같고요. 빠르면 올 여름, 늦어도 올해 말에는 1억을 넘길 것 같고. 너무 진지하게 얘기 답변을 너무 진지하게 해갖고 재미가 없었나? 아무튼 여러분들이 사면 돈 버는 장이다. 그래서 강경현님이 아까 뭐 코인베이스 상장이 호재냐고 물어보면 저는 호재라고 생각합니다. 호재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네, 코베 나스닥 상장 하나 더 있어요. 호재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또 하나 더 있는데 요즘에 코인붐 나가지고 주식시장 병신됐잖아. 그죠? 코베 상장으로 주식시장의 활기 살짝 불어들 수 있겠죠. 생명 같은 그런 느낌 다 그렇게 그런 효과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러니까 요즘에 주식시장 진짜 개노잼이잖아요.
아무튼 뭐 요 정도 생각이에요. 네. 자, 여러분들 방송 보시면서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하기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네, 트위치 팔로우, 아프리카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